예고하지 당신의 구독과 좋아요를 가져가겠다! 네, 안녕하십니까, 최종입니다. 네, 오늘은 엑스엠페러 슬래시 건너 그리고 엑스나이를 할 건데요. 네, 근데 제 손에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 자, 엑스엠페러를 제가 살짝 숨겨뒀거든요. 그 숨겨진 공간으로 따라와 보시죠. 자, 두두두두두두두두 여기 열면 엑스엠페러 슬래시 건너 그리고 엑스체인저 <clears throat> 그 것들이 다 있습니다. 짠. 다른, 네, 이번에는 이걸 사놓고 미리, 네, 이거 오늘 마치 이게 사실 촬영 당일에 온 겁니다. 네, 이게 사실 사놓고 살짝 숨겨둔 그런 거예요. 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바로 가볼까요? 네! 으야! 짠! 네. <clears throat> 자, 박스 앞면에는 건너와 슬래시 그 사진이 들어가 있고, 페트롤 X, 루팡 X, 그리고 여기, 네, 반다이라고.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 보면은 V, S, 그리고 페트롤 X랑 루팡 X가 <clears throat> 멋있게, 멋있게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는 굿도 쿨카이저 얼굴 슈퍼 쿨카이저예요, 한국. 네, 지금 제가 너무 신나가지고. 자, 그리고 여기, 네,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는 엑스트레인 골드 실버 파이어 썬더 X, 네, 파이어 썬더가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도 <clears throat> 설명이 되어 있어요. 여긴 엑스엠페러 슬래시가 들어가 있네요. 자, 여기 뒷면을 보시면 건너와 슬래시, 이게 <clears throat> X자를 어떻게 만드냐에 따라서 건너와 슬래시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엑스체인저 얘기고, 여기 보면 굿도 쿨카이저, 잠시만요. 네, 굿도 쿨카이저, 슈퍼 쿨카이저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얼른 상자를 뜯어봐야 되겠죠. <clears throat> 신나 신나. 자, 그러면 잠깐만요. <clears throat> 네, <clears throat> 가래가 꼈네요. 네, 칼을 가져왔는데요. 칼 사용하실 땐 조심하세요. 자, 자, 열어보겠습니다. 오야, 이거 되게 무거워요, 이거 상자가. 자, 어떤 게 들어가 있을까요? 자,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자, 뭐자, 이거 네, 여기 건너가 <clears throat> 아니 슬래시, 이거 파이어 썬더 얘기지만 파이어 썬더는 <clears throat> 다음에 보자. 다음 시간에 파이어랑 썬더는 잘 모셔도록 할게요. 파이어 썬더 봉이. <clears throat> 자, 오늘은 엑스나이프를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개봉 박두. 자, 이거는 설명서, 파이어 썬더의 설명서예요. 이거는 엑스나이프. 오, 이렇게 <clears throat> 설명서가 있는데 일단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여긴 엑스트레인 실버. 오, 이게 원래 만화에서는 이게 딱 붙어지잖아요. 두둥 이렇게 가잖아요. 근데 이게 왜 안 되나 했네요. 자, 얘는 건 엑스트레인 골드 <clears throat> 네요. 자, 짜잔. 자, 골드. 요거 떼면 돼요. 이거 많이 연습해 놓은 거예요. 이게 뻑뻑하다고 들었는데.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하고, 자, 아이고, 자, 이게 슬래시 얼굴, 이게 건너 얼굴이에요. 자, <clears throat> 네, 이렇게 하고, 이렇게 꽂고, 자, 그리고 요거를 <clears throat> 요렇게 옮기고, 요거를 요렇게 장착, 그리고 요것도 장착을 하면, 짜잔. 이거를 근데 이렇게, 아, 오케이. <clears throat> 네, 알았어요. 자, 그러면 야, 드디어 이걸 해보네요. 자, 갑니다. 어? 왜 이래 이거. 아, 잠깐만. X9 이거 못 들었어. 자, 갑니다. 아, 에. 네. 자, 그리고 요거를 다시 돌리면 바토렌 X. 네. 자, 다시 갑니다. 자, 이거를 그리고 이렇게 한번 돌리면, 아이고. 자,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이거를 잠깐만 분리해 볼게요. 오늘은 일단은 이거 살펴보고 다음 시간엔 엑스엠페러 슬래시 건너를 살펴보겠죠. 자, <clears throat> 요거를 어떻게 뺐는데 이렇게 뺐나? 이거 그래도 또 잘못 빼다가 이게 부러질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설명서 볼게요. 이거 뺄 때 조심해서 빼야 되거든요. 이거 다른 유튜브, 했고요. 자, 아, 이거 파이어 썬더 연결이구나. 일단 조심해서 해볼게요. 요렇게 있는 것 같은데 얘는 어떻게 분리가, 오, 됐다. 분리됐어요. 이렇게 분리가 되는데 얘가 제일 불안한데. 오, 됐다. 엑스트레인, 네, 이렇게 되고요. 자, 한번 가져와 볼게요. VS 체인저. 자, VS 체인저 엑스트레인 실버부터 여기. 자, 그리고 이렇게 돌리면, 아, 이거 똑같구나. 자, 얘 이렇게 빼고, 자, 엑스트레인. 패트롤 쪽이니까 이렇게 돌려볼게요. 자, 그리고 X9 한번 들어보고 마무리할게요. 잠시만요. 자, 다시 이걸 꽂고 돌리고 그러면은 다다다다 이렇게 다시 이렇게 하면은 좋겠지만, 자, 여기 이렇게 시키고, 오케이. 자, 어디 보자. 여기를 연결, 여기를 또 연결. 오케이. 자, 다시. 자, 이렇게 꺾어주시고, 자, 간다. 자, 카이도 체인지, 아니, 루팡 체인지. 아, 이거 아니야. 다시. 자, 루팡 체인지. 아, 진짜. <laughs> 다시. 실패. 자, 다시. 루팡 체인지. 아. 에이, 다시 하면 돼요. 루팡 체인지. 다시. 루팡 체인지.
아, 잘못 돌렸다. 자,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게 처음이어가지고 얘를 다시 루팡 체인지. 자, 패트롤 체인지. 빰빰 빰빰. 자, 이렇게 해서 튀고 다니는 이런 평평평 소리가 납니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그럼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새로운 장난감과 게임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 예고한다!